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
유튜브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오늘 낮의 영상에서는 구매 시기에 대해 총 정리해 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이십오 출시에 의해 현역 매물들은 어떻게 변하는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십오 토츠가 출시된다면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시즌은 이십오 토티, 이십오 노미니, 이십사 챔스 라고 보면 좋습니다. 이십오 토티부터 설명드리자면 능력치가 가장 높은 벨링엄, 비니시우스, 로드리 이런 매물들은 이십오 토츠가 나와도 원래라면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왜냐? 이십오 토츠도 결국엔 가장 높은 오버롤이 백이십이기 때문에 이십오 토티 최대 오버롤이랑 똑같습니다. 오버롤이 비슷하면 어느 정도 방어가 되지만 이번에는 변수가 생겼습니다. 이십오 토츠 때부터 신규 특성이 달린다는 이 한 가지 차이가 엄청나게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신규 특성 사 종을 봤을 때 엄청나게 좋은 게 있는지 아직 모르지만 인게임 내 체감상 너무 사기라면 신규 특성이 달리고 안 달리고 차이가 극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그 뜻이 간단하게 뭐냐면 신규 특성이 있는 매물들 가격은 올라가고 안 달린 매물들은 떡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토티 벨링엄, 이십오 토티 비니시우스는 신규 특성이 안 달려있지만 이십오 토츠 벨링엄이나 이십오 토츠 비니시우스에는 신규 특성이 달려있다면 최고 오버롤이어도 가격이 떡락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이십오 토티 살라, 이십오 토티 응밥해, 이십오 토티 반다이크 이런 매물들은 최고 오버롤이 아니기 때문에 이십오 토치에 따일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매물들은 가격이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십오 토티 구매는 이십오 토츠 나온 뒤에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십오 노미니 같은 경우는 금카에 관련돼서 굉장히 질문이 많습니다. 이십오 토츠가 나온다면 이십오 노미니 금카에도 영향을 받을까요? 저는 영향을 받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십오 노미니 최대 오버롤은 백십팔입니다. 하지만 이십오 토츠 최대 오버롤은 백이십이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노미니 홀란 일 카가 오버롤이 백십팔이고 금카 오버롤은 백삼십삼입니다. 이십오 토츠 홀란이 최대 오버롤이 일 카로 출시됐을 때 칠 카 오버롤이 백십삼입니다. 한마디로 이십오 토츠 칠 카랑 이십오 노미니 금카 오버롤이 동일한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십오 토츠 홀란 칠 카가 사백 조를 넘길 수 있냐 라고 봤을 때 무조건 무리입니다. 물론 금카가 특성을 달 수 있어서 나쁘지 않지만 이십오 토츠 홀란 칠 카가 백오십 쪽 이하라면 가격 경쟁으로 봤을 때 이십오 토츠 홀란 칠 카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요량이 양쪽으로 나뉘게 됩니다. 원래라면 이십오 노미니 홀란 금카만 선택지가 있었다면 이십오 토츠 출시 후에는 이십오 토츠 홀란 칠 카라는 또 다른 선택지가 생깁니다. 그로 인해 노미니 금카 수요량이 조금만 떨어질 수 있다. 수요량이 떨어진다는 뜻은 가격에 영향을 무조건 미칩니다. 한마디로 이십오 노미니 금카 매물을 생각 중이라면 이십오 토츠 출시 후에 구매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십오 토츠 일 카랑 이십오 노미니 일 카 오버롤이 비슷하게 나온다면 이런 이십오 노미니 금카 매물들은 가격이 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십사 챔스 마찬가지로 금카에 대해서 질문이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오 토츠가 나온다면 이십사 챔스 금카에도 영향을 받을까요? 이십오 토티, 이십오 노미니, 이십사 챔스 셋 중에 가장 영향을 덜 받는 쪽은 어딘가요? 라고 했을 때 이십사 챔스가 가장 덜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챔스는 기본적으로 급여 메리트가 정말 큽니다. 토티 최고 급여가 삼십이라면 토츠 최고 급여도 삼십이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십사 챔스 최고 급여는 이십구라는 점, 급여 삼, 사 차이가 생각보다 메리트가 존나게 큽니다. 제가 봤을 때 그나마 수비 쪽, 미드필더 쪽은 어느 정도 가격 방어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 급여 높은 윙이나 급여 높은 원톱, 급여 높은 공격수 라인은 약간 떡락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급여 메리트는 무조건 있지만 이번에 급여 십으로 상향되기 때문에 공격수 쪽은 급여 메리트를 생각하기보다는 스탯이 월등한 대장으로 갈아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십사 챔스 공격수 매물을 구매 생각 중이라면 이십오 토츠 출시 이후에 구매각을 봐도 좋아 보이지만 수비수 쪽이나 미드필더 쪽이라면 이십오 토츠 출시 상관없이 지금이 저점이라면 과감히 구매하시고 돌아온 주 평일에 저점으로 떡락했다면 과감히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